것 같네.
Y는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하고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해 교점이 있는데 두 개의 점에서 만나는데 근데 그 중에 한 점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이래.
네.
예,
거의 좀 전에 했던 거와 거의 똑같은 문제지.
네.
예,
당연히 연립이지. 갖다가 놓고 이항할 거야. 뭐 써야 돼?
A 마이너스 삼
뭐 써야 돼?
플러스 일.
근데 이 문제에서 이런 말이 나와. A하고 B는 뭐다? 유리수다.
오.
이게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거야. A, B가 유리수야. 한 근이 M이면은 또 다른 한 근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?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돼야 돼.
어,
일.
한 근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이면 또 다른 한 근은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돼야 돼. 이걸 뭐라 그러냐면 켤레근이라고 그래. 켤레. 근의 공식으로 문제를 풀었다는 얘기지. 근의 공식으로 문제를 풀었는데 한 근이 왜 나왔어? 그럼 또 다른 한 근은 무조건 이지.
예,
네.
다른 게 나올 수가 있겠냐고. 단 조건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무리수의 근이 나오면은 반드시 켤레근을 갖는 거야. 응?
네.
자, 어쨌든 두 근이 나왔잖아? 또 대입할 거냐?
그거 있으면 되겠죠? 뭐였지? 근과 계수와의 관계.
음, 해보자. 이 두 개를 어떻게 할 거야?
더해요.
더하면
마이너스
이구 마이너스 일분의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바로 취해되는 거야.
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다 붙는 거니까.
네.
예.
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삼, 이, 이야. 따라서 a 값은 얼마?
음, 일,
일.
보인 걸. 어떻게 곱하면 얼마야?
두 개 곱하면요?
음?
어, b 마이너스 일이었나?
아니, 얘 두 개 곱하라고!
두 개 곱하라고요? 에, 이,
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.
어? 아...
<laughs> 존나 자랑스럽게 이 했는데.
이도 아님 일임.
b 플러스 일이지.
네.
따라서 b는 얼마? 마이너스 일. A값, B값을 구하면 되겠다. 어이 미친 새끼야. 중학교 삼 학년 때 이런 거 열라 유리화 했잖아 이 개새끼야. 그럼 이런 거 여기다 뭘 곱했어? 루트 이 마이너스 곱했지?
예,
분모 분자에 어? 이 곱해주면 얼마? 이 곱해주면 얼마? 이 빼기 일. 얘랑 얘랑 곱한 걸 할 필요가 있다 없다? 없다. 합차공식, 합차공식 응용한 거잖아. 그러니까 그냥 a 제곱 빼기 a 제곱 하면 되는데 이 새끼야 이거 뭘 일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
루트 이의 제곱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.
예.
밑에 확인 체크해봐.